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설날
특집으로
이런 식으로 먹방을 할 건데요. 설날 아직 1일 남았지만 그래도
설날 특집으로 햄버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콜라 롯데리아에서 샀고요.
콜라 2개.
얼마 들었냐면 내가 여기 아니야, 여기 써있어.
2만 원 정도? 2만 원 정도 들어.
22,400원이었습니다.
네.
22,400원. 네, 먼저 콜라, 그리고 빅불버거와
22,400원이 들었고요. 총. 핫크리스피 버거,
그리고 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치킨.
치킨인데 다리만 4조각 시켰어요. 2조각 2조각 해서.
네.
아, 맛있겠다.
치킨
이거 그리고 콘샐러드와 머스타드 소스.
있고, 머스타드 소스는 이게 치킨에 찍어 먹는 거고, 콘샐러드는 이거 추가로 나왔나 봐요.
이건
시키지 않았는데 추가로 케찹.
몰라. 이거는 케찹. 마지막으로 감자튀김입니다. 감자튀김.
햄버거는 빠질 수 없죠.
근데 나 감자튀김 싫어해.
아, 그럼 내가 먹어야지.
일단 먼저 치킨보다는 햄버거 먼저 먹을게요.
먼저 핫크리스피 버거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여기다 케첩 좀 뿌리자.
와우.
보여줘, 보여줘.
와우.
네가 싫어하는 케첩 있다. 아, 케첩이란다.
와우.
토마토.
토마토. 아, 저는 개인적으로 토마토를 싫어하기 때문에 토마토를 빼고 먹겠습니다.
네, 핫 크리스피 버거에 들어가 있는.
치킨. 와우.
근데 그걸 손으로.
완전 커요. 근데 이거 치킨하고 샐러드하고 빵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면?
케첩.
와우.
어? 야채 없어?
야채는 이 뭐냐, 이것밖에 없어요.
헐.
와우. 저 이 버거 완전 좋아하게, 제가 개인적으로 햄버거 먹을 때 이 배추를 빼고 먹거든요. 배추 싫어해가지고.
자,
상추.
빅불버거입니다. 이거는 빵, 햄버거, 치즈, 빵, 고기, 빵, 치즈, 고기, 야채, 빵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와.
고기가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먹방의 시간이.
맛있겠다.
그럼 저 먼저.
단면.
치킨은, 이거 들어있는 치킨이 약간 고추가 들어가서 맵긴 매운데, 매운 게 아니라 맛있어요.
이거는 불고기가 2개 들어가서 그런지 정말 맛있네요. 자, 이제 한 입씩 교환해. 저희는 항상 먹을 때 한 입씩 교환해요.
다른 거 시키면.
맞아. 근데 저희 똑같은 거 시킬 일이 없어. 왜냐면 저희 너무 달라요. 취향 같은 게.
네.
아, 맛있겠다. 아, 토마토 냄새가 나. 완전 좋아. 나 토마토 좋아하잖아. 아, 야, 나 이거 너무. 내가 입이 작아서 그런가? 안 들어가네.
이게 고기, 솔직히 말해서 아까 카메라 멈춰있을 때 여기
그리고 카메라 멈춰있을 때 피클을 빼서, 아, 저는 피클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뺐는데 얘가 좋아해서. 나 피클 싫어해. 솔직히 저희 둘 다 크리스피 버거는 처음이거든요. 맛있네.
와, 이거 시키길 잘했다.
이거 아마 15분이 넘기면, 15분인가 10분인가 넘기면 유튜브에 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아마 2탄이나 3탄이나 4탄, 5탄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컴퓨터로 하면 되는데 컴퓨터에 연결이 안 되니까 그래서 핸드폰으로만 올리고 있는데
15분치로. 아프리카 TV는 시간 많아도 상관없잖아.
아프리카 TV는 생방송 언젠간 아프리카 TV를 하게 될 거예요.
나 좋은 소식 있어.
뭐?
내 친구 중에 남현정이라는 애가 있거든?
응.
걔가 나 구독해줬어. 이 계정, 이 계정. 나 말고 초롱천사 말고 이 계정. 초롱천사인 화이트천사.
아. 그러고 보니 내 친구들도 내 거 아마 구독해줬겠지? 얘들아, 너만 믿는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안에. 자. 이렇게 닭다리가 4개가 총 들어있어요.
어우.
맛있겠다. 냄새!
콘샐러드 지금 뜯을까?
콘샐러드, 저희가 콘샐러드를 그렇게 좋아해요, 저희 둘이.
다른 건 다 좋아하는 게 달라도
콘샐러드만큼은?
네, 아주 좋아합니다. 네, 이렇게 콘샐러드
짱. 응, 이걸로 먹어. 난 감자튀김 먹어.
먹어야지.
아휴. 야, 너 좀 옆으로 가자. 왜 이렇게 옆으로?
와우. 옥수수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내가 아는 콘샐러드가 아니야. 신상 콘샐러드 같아. 한번 먹어봐.
맛있어.
콘샐러드가 내가 먹던 콘샐러드 맛이 아닌데 이게 맛있네. 그래서 전 예전에 먹은 콘샐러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내가 어디서 먹었더라?
약간 돈가스나 그런 거 시키면 나오는 콘샐러드.
맞아, 맞아. 그게 제일 맛있더라.
벌써 7분이야.
와.
근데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냐? 저희가 <clears throat> 얘는 몰라도 저는 제가 장이 작은지 진짜 햄버거 하나만 먹어도 진짜 배불러가지고 막 그러는 사람이거든요, 그지?
치킨은 뭐, 괜찮아.
치킨. <laughs>
치킨만 따로 있잖아. 아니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아마 다 그러실 거예요.
저 저번에 친구들이랑 놀았는데 애들이 뭐 치킨 빨리 먹기 시합 같은 걸 했었어요. 근데 내가 이겼어. 아, 근데 치킨을 너무 빨리 먹어서 좀 아까웠어. 치킨은 이렇게 음미하면서 맛있게.
맞아, 맞아. 아, 혀 씹었어.
쯧쯧.
그 교촌치킨 광고에 나오잖아. 교촌치킨 먹는 법, 그거 최대한 빠르게 집고 먹어라. 그래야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막.
근데 이거 맛있는데 난?
난 예전 거가 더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난 다 맛있다.
여러분, 이거 먹고 나니까 여러분들께 할 말이 생겼어요.
뭐?
여러분께 롯데리아 이 핫크리스피 버거를 추천해드립니다.
한 입만 더. 근데 이게 진짜 크네요. 이게 가격은
조금 먹었다. 29,400원. 아,
그러니까 하나하나 할 때 하나하나 안 남아있네? 됐어, 그럼! 나 한 입 먹을게.
나 조금 먹었다.
조금?
먹었다. 아, 좋지. 아, 뭐 괜찮아.
맛있어.
9분이다. 그러면 햄버거는 이제 나중에 먹고 이제 치킨을 한번 먹어볼까요?
아직 때가 아니야. 10분 되면 먹자. 아니, 11분 되면.
치킨은 빨리 먹으니까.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먹을 듯해요.
이게 치킨 많이 있는 쪽 먹으면 매콤함이 뒤에 확 올라와요.
저희 둘은 매운 거 그렇게 안 좋아해서, 아니, 좋아해서 그렇게 상관은 없는데.
고기만 먹으니까 매콤한 맛이 더 올라가는데?
난 이거 고기만 먹어볼까?
와. 게살버거가 게살 들어간 버거인가?
뭐야?
아니, 궁금해 죽겠어. 스폰지밥에 게살버거, 게살버거 하는데.
자, 그럼 이제 이거 한 개 한 개씩 먹고 햄버거 다 먹고 또 한 개 한 개 먹을게요.
이제 치킨의 차례다.
나는 기다렸어, 이때를.
아하. 응, 맞아, 맞아.
하나 가져가라.
야, 이걸 보세요, 이거. 치킨의 빛깔. 와우.
아, 저희 근데 <laughs> 치킨 중독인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먹고, 오늘은 이거 먹고, 이따 밤에 또 시킬 거고요.
어저께
어제는 KFC의 뿌링클 먹었고요. 엊그제는 그 뭐지?
BBQ의 허니갈릭스.
허니갈릭스 먹었어요.
허니갈릭스 그때 처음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그 전에는 BBQ의 후라이드 치킨 먹었고요. <laughs> 그 전에는 네네치킨의 그 뭐였지? 핫쇼킹인가? 그거 아닌데 뭐였지? 그리고 아무튼 간에 그렇게 <laughs> 진짜 많이 먹었죠.
네, 치킨도 한번.
저 근데 저는 닭다리보단 날개가
저는 닭다리가 제일 좋아요.
롯데리아 치킨은 쫀득쫀득하네. 그치?
부드러워. 굉장히 부드러워. 맥도날드 치킨이었나? 거기는 완전 맵고 뻑뻑살 맞고, 아, 껍질은 진짜 바삭했는데 안에 살이 너무 뻑뻑했거든요?
바삭했어.
얘는 껍질이 많이 바삭하진 않지만 안에가 너무 부드러워서 먹기가 좋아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바삭바삭한 것보다 이게 부드러우면 먹거든요.
맞아요. 안에 간 진짜 잘 뱄어. 진짜 윤기 보이시나요?
여러분도 아마 저랑 같은 생각일 수 있는데 치킨 먹을 때 보면은 약간 이렇게 거미줄, 기름처럼 생긴 거미줄이 이렇게
딱 그건 싫어 먹기.
거기에서 그 쬐끄만하게 그거랑 완전 거기에 기름기 완전 많은 부위 거기가 제일 맛있지 않아요?
2탄에서 봐요.